이모티콘 왕창 보내고. 나 왜 머리를 안 쓰고 있냐? <laughs> 뭐야? 나, 뭐야? 방어력이 엄청 낮았겠는데? 나 왜 머리를 안 쓰고 있었어? <laughs> 아니, 머리를 안 쓰고 있었다고, 투구를 안 쓰고 있었다고! 뇌를 안 쓴 게 아니라 투구를 안 쓰고 있었다고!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뇌를 안 쓰니까 투구도 쓸 필요가 없지. 숲숲정은 그러면 뇌를 다쳐도 뭐 상관이 없으려나? <laughs>